맞습니다. 좀 더 크게 해주세요. 좀 더 크게 해달라고 지금 가만히 있는 겁니다. 좀 더 크게 해주십시오. 아, 살을 뺐는데도 숨이 차네요. 진짜 숨이 차서 그런 게 아니고 여러분 박수 소리에 감격해서 숨이 차는 것 같습니다. 오늘 멘트 죽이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차에서 내려오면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드릴 말씀이 많이는 없고요. 어, 그냥 대한민국에서 고성군민 여러분들이 인물이 제일 좋다. 아무쪼록 오늘 좋은 시간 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오늘 주제가 희망 드림 콘서트지 않습니까? 항상 살아가시면서 희망을 가지고 어, 그리고 정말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고, 오늘 제 노래 들으시면서 다시 한번 진해성이라는 가수 기억해 주시고 고성군의 입소문 좀 많이 내주십시오. 자, 이제 마지막 곡을 전해드려야 되는데 이번에 제 노래 인생 이야기라는 곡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